사나이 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. 다시 신발 신고 정비하고. 여지껏 울었던 거 눈물이 그냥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눈물이 그냥 콧물이 아주 여기 여기 어디 다쳤어? 여기? 오이구 큰일 날 뻔했네. 아야 있지? 어, 그래도 할머니 너 사나이 되기도 힘들지만 할머니도 할머니 되기 힘들어. 오 봐라, 금방 넘어지고 나니까 더 잘 되지? 또 오 우와 무사히 다 했어. 네가 혼자 다 한 거야. 콧물 눈물 그냥 어? 잠깐 넘어져 가지고 막 울고 울고 그랬는데 너도 너도 보이 되기 사나이 되기 힘들지만 할머니도 할머니 되기 힘들다. 야. 할머니도 지금 허리 아프고 다리 이게 다친 다리가 진짜 많이 아파요. 그런데도 얘 킥보드 타겠네요. 보니까. 잘했어. 짝짝. 아이고 이 코나 좀 닦아줄게. 아이고 코가 그냥 넘어지지만 말어. 어이구 어떻게 그렇게 힘없이 넘어져 버려 거기서. 어? 힘들어? 바이. 자 할머니하고 바이. 어? 자 잘했어 잘했어. 거 봐라. 그러니까 지금 재밌게 타고 왔지. 재밌었지? 아이고 할머니도 그냥 진땀이 난다 야. 진땀이 나.